네, 안녕하십니까. 아, 락밴드 공중전화의 리더 송현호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네이버 나우 라디오 방송 아시죠? 네이버 나우 라디오 방송에서 그때인가요에서 한 시부터 세 시 미스터송 로라장을 진행하고 있는 송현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삼 년 만에 팝 발라드 신곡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신곡 소개를 해주세요.
네, 삼 년 만에 신곡을 사실 소개를 드리게 되는데요. 원래는 코로나 전에 발표를 하려고 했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사실 앨범 발표가 좀 늦어졌어요. 그 대신에 아, 좋은 가수를 만나서 저희 공중전화 밴드에서 피처링하는 가수를 또 한 분 만나가지고 어, 이대희라고, 이대희 가수라고 후배인데 아주 목소리가 좋은 친구를 만나서 어, 객원 보컬로 해가지고 어, 그대여 나에게라는 발라드 곡을 만들었는데 지금 굉장히 반응이 좋고 어, 지금 핸드폰 벨소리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다 여러분들 팬들 덕분이죠.
최근 선생님께서 진행하는 그때인가요의 미스터송 로라장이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프로그램에 대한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미스터송 로라장이라고 하는 라디오 프로그램은 여러분들이 쉽게 보이는 그 일반 공중파 라디오가 아니라 네이버 포털 사이트에서 하고 나우라고 하는 그 방송이 있어요. 거기에 들어가시면 초기 화면에 그때인가요라고 뜹니다. 그럼 그때인가요 들어가시면 제가 한 시부터 세 시까지 그 그때인가요 채널에서 한 시부터 세 시까지 미스터송 로라장이라고 하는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삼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사람들이 즐겨 듣는 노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가끔은 십 대 친구들도 들어오고 요즘 노래들도 많이 틀어요. 신나는 댄스곡으로만 유지되어 있는 그런 로라장이고요. 신청곡도 매일마다 틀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관심 있으시면 한 번씩 들어오세요.
이천이십일 년이 삼 개월 정도 남았는데요. 올해 하반기에 어떤 활동을 준비하고 있나요?
사실 코로나로 큰 활동 계획이라고 하는 것이 좀 힘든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제 with 코로나로 간다는 기대감도 좀 있어서 우리 멤버들하고 같이 겨울에 콘서트도 준비 중이고, 그 다음에 우리 미스터송 로라장 팬들이 있거든요. 그 네이버 밴드의 팬 카페도 있고, 근데 팬 카페는 네이버 밴드 안에 그 미스터송 패밀리라고 해서 들어오시면 어, 팬카페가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우리 한번 또 정모도 <laughs> 겨울에는 한번 할 수 있지 않을까. 우리 팬들은 로라장을 한번 빌려서 해보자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코로나를 좀 벗어나서 어, 공연도 하고 방송도 계속 진행하고 싶은 게 제 마음입니다.
저희 IB토마토 채널이 이제 아이비, 주식, 자본시장을 다루는 채널인데요. 혹시 주식을 하신 적이 있으실까요?
아, 해본 적 없는 사람은 없죠? 주식 해봤죠, 당연히. <laughs>
네, 주식으로 수익을 보신 적이 있을까요?
주식 수익은 한 열 번 투자 중에 한 번 정도? <laughs> 대부분 제가 사면 오르, 사면 오르고 팔면 떨어져야 되는데 반대더라고요. 내가 사면 내려가고 <laughs> 팔면 오르고 뭐 이런 상황. 그리고 게다가 어, 한 번은 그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어, 또 M사, 그죠? 내가 어, 얘기할 뻔했다.
아,
M사 <laughs> 교육벤처 회사로 이제 M사가 있었는데 어, 그때 상당히 좋았잖아요, 분위기. 그래서 샀는데 그게 한 이천십 년쯤 됐을 거예요. 제가 이천십 년쯤에 어, 회사도 좋고 해서 샀는데 어, 감자 한 일, 이 년 후인가 감, 제가 이제 묻어놓으려고 그랬는데 감자도 하고 뭐 무상증자 물타기 들어가고 뭐 이러면서 사실상 재미를 못 본 정도가 아니라 거의 뭐 십분의 일 토막 났던 경험이 있었고, 그게, 그게 제가 이제 주식을 안 하게 되는 <laughs> 결정적인 계기가 <laughs> 됐었죠. 그래서 그 전에는 이제 좋은 정보라고 해서 샀는데 좋은 정보는 <laughs> 무슨 좋은 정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소문, 정확한 정보, 정확한 분석 이런 거에, 그리고 회사에 대한 어떤 진행 정보가 정확하게 들어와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없다 보니까 좀 수익이 좀 잘 안 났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근 직접 주식 투자를 하고 싶은 종목이나 산업이 있을까요?
네, 요즘 이제 코로나가 이 년 정도 되다 보니까 또 백신도 나오고 뭐 파이자, 모더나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 야, 얘네들은 기업 가치가 굉장히 크겠다라는 상상을 하다 보니까 어, 그렇다면 이 이후에 뭐 치료제라든가 특히 검사를 하는 바이오 산업 쪽에 굉장히 있겠다. 그래서 사그러들었던 주식에 대한 <laughs> 흥미가 다시 슬금슬금 슬금슬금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쪽에 좀 바이오 쪽에 좀 관심이 있는 편입니다.
혹시 살펴본 기업이 있을까요?
살펴본 회사들이 한 두세 가지 있죠. 특히 요즘 뭐 뉴스에 자주 나오는 회사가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 제가 좀 적어왔는데요. 그리고 뭐 한미약품. 근데 한미약품이나 바-, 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미 너무 알려진 회사들이고, 그런데 소마젠이라는 회사도 있어요. 소마젠은 어떤 회사냐 하면은 그 제가 좀 적어왔습니다. 유전체 분석 서비스 솔루션. 그래서 쉽게 말해서 항체 이 검사, 바이러스 검사 이런 건데, 치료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검사라고 하는 것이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소마젠 그 외에도 다른 많은 바이오 회사들도 있는데, 하여튼 그 세 개 회사나 또 뭐 치료제가 나온다는 회사들도 있고 하니까 그런 쪽에 지금 관심을 갖고 있는 편입니다.
혹시 선생님께서 다시 주식이, 주식을 할 의사가 있다면 꼭 연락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이트를 인터뷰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쨌든 코로나가 빨리 좀 종식이 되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뭐 방송이든 콘서트든 많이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빨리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IB토마토 건승을 부탁하고요. 좋은 정보 많이 좀 부탁드리고, 저희 밴드 공중전화, 그리고 그때인가요? 네이버 나우의 그때인가요? 특히 한 시부터 세 시에 하는 미스터송 로라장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